예, 안녕하세요. 종가지존입니다. 예, 금요일이네요. 예, 금요일 시장 한번 보고 한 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은 어제 미중 협상이 타결이 되면서 좀 좋을 걸로 예상이 됐죠. 근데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항상 호재라든가 악재라는 것은 지금 현재 위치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예, 만약에 이게 미중무역 협상이 결렬되고 혹은 미중무역 협상의 어떠한 내용들로 악재가 계속해서 작용이 됐고 그것으로 인해서 계속 주가가 지수가 계속 흘러내리는 형상이었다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강하게 갈 수 있는 재료가 나온 거죠. 근데 지금 흐름은 말씀드렸듯이 상승세고 거기다가 과열권으로 들어섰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작용하지 않는 모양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갭을 띄웠다가 코스피도 계속 과열권에 있었죠. 갭을 띄웠다가 지금 좀 내려왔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도 갭은 별로 띄우지도 못했습니다. 0.4% 정도 갭을 띄웠다가 지금 다시 좀 흘러내렸습니다. 이제 요 저가, 지금 만들어낸 이 저가 다시 깨트리면 오늘은 안 좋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내용은 예측을 하되 실제로 나오는 현상에 따라서 결과적인 내용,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움직임, 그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셀리버리 오늘 장 시작하고는 괜찮은 종목들이 안 보였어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지수, 그 시장 상황이 당연히 갭을 띄우고 시작하는 종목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했고, 갭을 띄우고 쭉 가는 형상보다는 오히려 꺾일 내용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장 시작하고 그렇게 많이 집중해서 보진 않았고, 셀리버리가 장 스타트하고 장에 시작할 때 갭이 좋았죠. 갭이 좋았다 꺾이고 나서 강한 기준봉을 보였습니다. 강한 기준봉을 보이면서 여기죠. 여기 진입을 했다가 후딱 먹고 나왔는데 쭉 내려버렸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 진입을 했고 위에서 먹고 일부 남겨놨다가 밑으로 꺾이면서 나머지 다 정리했고, 이후에 더 강한 슈팅이 나와줬지만 지금 여기를 이제 기준봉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요 라인 깨트리지 않으면 또 괜찮죠. 이 종목은 계속 며칠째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계속 말씀드리듯이 볼린저 밴드를 지금 치고 올라가는 형상, 이게 이제 결국은 최종적으로 가야 할 곳은 여기인데 여기를 치고 쭉 다시 내려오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종목입니다. 가진 재료라든가 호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급하게 막 꺾이고 하는 내용보다는 조정을 보이고 또 급등하고 조정 보이고 급등하고 그러다가 급락도 나오고 또 조정 보이고 그런 형태가 제일 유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성제약은 증이라서 저는 접근을 안 하고 있지만 차트는 굉장히 좋았죠. 뭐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오늘도 갭을 강하게 띄우면서 오늘 이거 하신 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때가 과열로 오다가 오늘 갭을 띄우면서 나아갔습니다. 뭐 매매 잘 하셨으면 결국은 대응의 영역입니다. 대응 잘 하시면 될 거고, 윙입푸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미중무역 협상으로 인해서 오늘 갭이 예상이 됐던 종목이고, 저는 매매는 안 했습니다. 매매는 안 했지만 미중무역 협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꺾이고 뭐 이런 바닥에 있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다 라면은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쭉쭉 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지금 좀 내려왔지만 뭐 바닥을 치고 한번 올라갔다가 꺾인 형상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주 관련해서 매매하신 분들은 오늘 적당히 마무리 하시기를, 거기다 오늘 금요일이죠. 주말에 또 엄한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엄한 해석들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텔콘 RF 제약과 현대바이오는 지금 따로 빼놓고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뭐 요 앞에 지금 선 그어놨던 부분부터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여기 기준봉이 매우 강하죠. 여기 기준봉이 매우 강하고 오늘 또 저가가 여기를 딱 그 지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상 볼린저밴드를 칠 가능성이 높은 형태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현대바이오, 이 종목은 뭐 우리의 첫사랑 종목인데 오랜만에 또 거론 한번 하게 되네요. 지난번에 여기 돌파할 때 말씀을 드렸죠. 여기 돌파할 때 말씀드렸고, 결국은 기준봉 하단, 새로운 기준봉의 하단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요 중요한 라인을 지금 지지해주는 모양새입니다. 요 라인이죠. 그래서 뭐 여기서 뭐 버텨준다라면은 일단 1차적으로 요 지점, 그 다음에 최종 목표는 여기를 뚫어야 됩니다. 지금 요 새로 만든 기준봉 상단을 뚫어야지 다시 상승으로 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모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외에 다른 종목은 참 이놈은 뭐 쓰레기죠. 쓰레기인데 이름이 <laughs> 볼 때마다 좀 웃긴 종목입니다. 주식을 조금이라도 아는 대표이사라면 이름을 바꿔야 될 텐데. 윙입푸드, 리캠, 증이고, 쓰레기, <clears throat> 큐브엔터, 바닥 지지하고 지금 치고 나가는 그림이네요. 오늘 거래가 상당히 좋네요. 오늘 거래가 상당히 좋은 모양입니다. 상한가 찍고 내려왔네. 근데 패스. 티라유텍, 신규주, 쌍용정보통신 이제 볼린저밴드 막 돌파하는 흐름인데 셀리버리는 뭐 방금 말씀드렸고, 예. 종목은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그 어제 뭐 댓글로 달렸던데 그 뭐야 화천기계 계속 들고 있습니다. 예. 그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들고 있다고 했는데 뭐 들고 있다고 해놓고 뭐 몰래 몰래, 예, 파는 건 아닙니다. 예. 나중에 또 좋은 그림이 나오면 계좌 한번 보여드릴 텐데 뭐 좋은 그림이 안 나오고 뭐 계속 꺾이게 되면은 나중에 정 안 되겠다 싶어서 정리하는 모양으로 간다라면은 또 그때도 한 번 더 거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들고 갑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대하고 있는 그 재료는 어차피 별거 없어요. 예, 조국 장관의 대선 지지율, 그 다음에 조국 장관이 가장 지금 단기적으로 좋을 수 있는 호재는 국회의원 출마하는 부분인데 그것도 뭐 여의치 않을 것 같아요. 다만 한다라면은 굉장히 강한 그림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국 관련된 그 계속해서 그 검찰 수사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수 설명하면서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고 그 대한민국 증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재료였죠. 미중 무역 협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시점. 그렇다고 뭐 당장 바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 조금 시간이 걸릴 부분도 있고, 그다음 세부적으로도 더 합의사항이 남아있을 가능성도 있고, 또 언제 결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착안하셔서 금요일 장은 특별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장이 좋아졌다가 지금 꺾이는 형상이기 때문에 오후장은 조금 관망하시고, 예, 지켜보시기, 예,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요. 지금 오늘 많이 추운 것 같은데, 예, 특별히 감기 좀 조심하시고, 저희 아들이 그 열이 많이 나서 열감기인 줄 알았는데 폐렴이네요, 폐렴. 예, 그래서 지금 항생제 맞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주말에도 계속 치료 계속 받아야 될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